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레위기 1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우리 묵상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모세를 회막으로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 가운데서 짐승을 잡아서 나 주에게 제물을 바치는 사람은 누구든지 소나 양을 제물로 바쳐라. 바치는 제물이 소를 번제물로 바치는 것이면 흠없는 수컷을 골라서 회막 어귀에서 바치되 나 주가 그것을 기꺼이 받게 하여라. 제물을 가져온 사람은 번제물의 머리 위에 자기의 손을 얹어야 된다. 그래야만 그것을 속죄하는 제물로 받으실 것이다. 그런 다음에 제물을 가져온 사람은 거기 주 앞에서 그 숫송아지를 잡아야 하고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은 그 피를 받아다가 회막 어귀에 있는 제단 둘레에 그 피를 뿌려야 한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고기를 점여 놓으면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이 제단 위에 불을 피우고 그 불 위에 장작을 지피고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이 고기 점인 것과 그 머리와 기름기를 제단에서 불타는 장작 위에 벌려 놓아야 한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내장과 다리를 물에 씻어주면 제사장은 그것을 모두 제단 위에 다 놓고 불살라야 한다. 이것이 번제인데 이는 번제물을 태워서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나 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아멘.
이런 저희가 레위기의 중심 주제인 제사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3주에 걸쳐서 레위기의 중요한 주제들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번 주는 제사고요. 다음 주는 이제 성결, 구별된 삶, 그리고 그 다음 주는 절기에서 레위기의 중요한 주제들을 다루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성경 전체의 주제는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삶이 여러분 성경의 전체 주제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도 행복한 삶을 위한 것이고, 거룩한 것도 행복한 삶을 위한 것이고, 우리가 선교하는 것도 그렇고, 전도하는 것도 그렇고, 봉사하는 것도 그렇고, 교제하는 것도 그렇고, 여러분 교회에서 하는 모든 사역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삶입니다. 저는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말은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킴을 통해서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은 우리에게 무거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율법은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펜스와 같다고 했습니다. 울타리와 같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욕심이 여러분 그 울타리를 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넘고자 합니다. 이 울타리를 넘는 것, 율법을 어기는 것이 죄입니다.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들이 울타리를 넘어서 하다가 사고 날 수도 있습니다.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영적으로는 여러분 죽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율법을 주셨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율법을 어길 때, 선악과를 따먹을 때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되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죄를 퀀티티로 생각을 합니다. 죄를 양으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이 지었느냐 적게 지었느냐. 적게 지은 사람은 착한 사람이고 많이 지은 사람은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큰 죄가 있고 작은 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큰 죄는 사람을 죽이거나 살인을 하는 것이고 작은 죄는 내가 하는 선의의 거짓말. 여러분 이건 작은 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모든 죄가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율법 하나라도 어기면 전체를 어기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큰 죄 작은 죄가 없습니다. 사람을 죽이면 큰 죄요. 여러분 우리가 거짓말하는 것은 작은 죄입니까? 아니요. 여러분 똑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6장에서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여러분 우리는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원죄가 무엇입니까? 원죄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었지만 우리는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습니다. 물질적으로 우리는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죄인입니까? 그러면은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기 때문에 죄인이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 법에서도 부모가 죄인이라고 자식을 죄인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인이라는 말을, 원죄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담과 하와가 지었던 그 죄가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 죄를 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죄를 짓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죄, 그것이 원죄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죄가 무엇입니까? 그 죄는 선악을 내가 구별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하나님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악은 누가 구별합니까? 우리는 우리의 기준에 따라서 저 사람은 좋은 사람, 이 사람은 나쁜 사람으로 우리는 규정합니다. 그런데 그 규정을 누가 했습니까? 내가 합니다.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이 사람은 좋은 사람, 저 사람은 나쁜 사람. 여러분, 세상에 100% 좋은 사람이 어디 있고 100% 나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히틀러 보십시오. 히틀러는 나쁜 사람입니다. 그러나 히틀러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의 아내 에마 브라운에게는 히틀러는 사랑스러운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히틀러가 나쁜 사람인 건 아닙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100% 좋은 사람, 100% 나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기준이 되어서 판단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를 믿는다라는 말은 그 선악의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크리스찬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여전히 남을 판단하고 정죄한다면, 여러분, 우리에게는 원죄가 아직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도 죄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을 판단하는 것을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이 중심이 됩니다.
우리한테 좋은 것은 좋은 것이요, 우리한테 나쁜 것은 나쁜 것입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좋다고 하시면 그건 좋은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쁘다고 하시면 나쁜 것입니다. 내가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게 크리스찬들의 삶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게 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건 나쁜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 여러분, 이것은 여전히 우리가 원죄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원죄에서 벗어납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주인이 되어서 무엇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고백하고 헌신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그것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입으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여전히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면 그 사람은 아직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사람은 그래서 다 죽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래서 제사제도를 마련하셨습니다. 죄를 지으면 너가 죽어야 되는데 너 대신 소나 양을 잡아서 죽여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4절에 보면 제물을 가져온 사람은 번제물의 머리 위에 자기의 손을 얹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야만 그것을 속죄하는 제물로 받으실 것이다. 여러분, 번제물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자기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러면 내 죄가 이 동물에게로 옮겨져 갑니다. 그러면 이 소나 양은 죄인이 되는 거고 나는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인 이 소나 양은 죽여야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서 아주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제사는 일시적인 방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소나 양을 잡으면은 온 이 지구상의 사람들이 다 소나 양을 잡아서 제사를 지낸다면 어떻게 될까요? 일시적인 일이었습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라고 말합니다. 어린 양은 유월절 양이라는 것입니다. 유월절 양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이는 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유월절에 양이 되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 나의 구주로 인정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마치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번제물 머리 위에 자기 손을 얹고 죄를 고백하는 것처럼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그 죽음이 효력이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받는 사람은 십자가 앞에 나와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여러분, 여러분은 죄인이십니까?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그 보혈의 은혜를 덧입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입니다. 이것을 칭의라고 말합니다. 내가 진짜 의로워서 의로운 것이 아닙니다. 의롭기 위해서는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율법을 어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마치 여러분 번제물 위에 손을 얹고 자신의 죄를 고백한 그 사람이 진짜 의로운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는 또 죄를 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제사는 죄 지을 때 또는 속죄일에 여러분 제사를 지냄으로 하나님의 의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드린 제사는 영원한 제사입니다. 우리는 또다시 죄를 지었다고 해서 또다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에 그리고 영원한 제사를 드리신 유월절 어린 양이요 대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진 것입니다. 지성소는 1년에 한 번 속죄일에 대제사장이 들어가서 백성들의 죄를 회개하고 사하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면서 이제는 지성소와 성소의 구분이 없어졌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면 누구든지 지성소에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성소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피로 힘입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과 행복한 삶, 하나님과의 진정한 교제, 에녹이 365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누렸던 그 교제를 우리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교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터에서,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여러분, 그걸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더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으로 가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주의 은혜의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이 제사 사건이 여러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가 감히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는 그러한 죄인들에게 임하여진 놀라운 사건, 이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 가운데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 이 레위기에 나오는 이 말씀, 제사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이 제사가 제사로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연결될 때 여러분, 이 제사가 우리에게 의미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오늘 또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아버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아버지 귀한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일마다 때마다 십자가 붙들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안에서 새로워지게 하시고 이 십자가 때문에 우리 안에 기쁨이 있게 하시고 소망이 있게 하시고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든든히 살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12학년들 그들의 진로를 주께서 선히 인도하여 주시고 이제 아버지 이번 텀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건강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믿음의 자녀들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중보기도회가 교회에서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모여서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먼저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쁨이 있게 하시고 믿음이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세상에 누릴 수 없는 아버지 평화와 은혜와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파수꾼이 아버지 하나님 파수할 때 보람이 있듯이 아버지 저희들에게도 보람이 있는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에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은혜가 넘치게 하여 믿음이 아버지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모든 심령들 가운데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달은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성현 선교사, 마닐라 침례신학대학의 정대섭 선교사님, 원주민 선교를 기억하여 주시되 아버지 원주민 선교 특별히 셔벅에 많은 원주민들 아버지 그들이 소망 없는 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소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알고 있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그들 안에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 중보 기도회가 있고 또 우리 청년들 그리고 학생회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특별히 청년들, 영커플들 교회 잘 뿌리내리게 또 믿음이 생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라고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학생회 여러분 지금 이제 이번 텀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학업을 위해서 기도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쉐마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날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지으신 새 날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 날 동안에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기쁨과 감사와 소망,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커플들 아버지 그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아버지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살아갈 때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기도하는 것은 우리 학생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학생회를 맡아서 수고하고 계시는 우리 조선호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영커플들 또 리더로 수고하고 있는 우리 김혜연 집사님 또 강세영 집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학생들이 믿음이 충만케 하여 주시고 특별히 찬양팀으로 수고하고 있습니다. 찬양팀 아버지 또 수고하는 동안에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찬양의 가사에 은혜 받게 하시고 멜로디에 은혜 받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